Car MVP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급 자동차에 대한 심층 리뷰를 제공하는 당신의 신뢰할 수 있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현대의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에서 선보인 플래그십 럭셔리 세단 2026 제네시스 G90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G90은 우아함, 성능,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며 기존의 럭셔리카 브랜드들과 당당히 경쟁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 실내 구성까지 G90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품격과 야망을 담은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G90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조각처럼 깎은 차체 라인과 길게 뻗은 실루엣, 대형 crest 그릴은 제네시스만의 한국적인 고급미를 담아냅니다. 전면부에는 독특한 분리형 헤드램프와 초슬림 LED 주간주행 등이 넓게 펼쳐져 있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매끄러운 도어 핸들과 유선형 roofline은 공기역학 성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외관 디자인에도 기여합니다. 최대 21인치까지 제공되는 multi-spoke 알로이 휠은 안정감 있는 자세를 완성하며 크롬 포인트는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G90의 인테리어는 안락함과 기술이 조화된 완벽한 공간입니다. 제네시스는 고급 소재와 미니멀한 디자인을 결합해 최상급 프리미엄 분위기를 구현했습니다. 부드러운 나파 가죽 시트, ambient light, 천연 우드 trim과 알루미늄 포인트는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뒷좌석 승객은 전동 reclining, 마사지 기능, 개별 공조 시스템, 터치스크린이 내장된 executive armrest 등 1등석 같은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첨단 방음 설계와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 덕분에 실내는 언제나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파워트레인은 세련된 성능과 효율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375마력을 발휘하는 3.5리터 V6 twin turbo 엔진을 탑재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고성능 모델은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추가되어 약 409마력으로 성능이 향상되고 연비 효율성까지 높입니다. 전륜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떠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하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조절되어 항상 부드러운 주행을 유지합니다. 2026 G90의 핵심은 기술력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된 대형 듀얼 디스플레이는 최신 차량 경험을 선사합니다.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AI 음성비서, 다양한 개인화 설정 기능이 제공됩니다. 증강현실 기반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주행 정보를 전면 유리에 실시간으로 표시하며 23개의 스피커를 갖춘 뱅앤올룹슨 프리미엄 오디오는 실내를 콘서트홀로 바꿔줍니다.
또한 지문 및 안면 인식 기능을 통한 생체 인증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량의 보안성과 편의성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안전성과 편의성 또한 최고 수준입니다. 제네시스의 최신 스마트 센스 기술이 적용되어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이 포함됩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운전자가 차량 밖에서도 스마트키나 스마트폰을 이용해 차량을 자동으로 주차할 수 있게 해줍니다. 360도 카메라 시스템과 3D view, 초음파 센서, 주변 레이더 등이 복합적으로 작동해 완벽한 주차 및 주행 보조가 가능합니다. 또한 제네시스는 지속 가능성을 위한 친환경 기능도 강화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재활용 및 친환경 소재가 적용되었으며 고성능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연비를 향상시킵니다. 생산 과정 또한 탄소 중립을 지향하며 친환경 고급차로서의 입지를 더욱 다지고 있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G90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정교한 섀시 설계와 전자식 안정화 시스템은 뛰어난 핸들링과 균형 잡힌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일부 모델에는 후륜 조향 기능이 적용되어 저속에서는 기동성을, 고속에서는 안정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가속 반응은 빠르고 조향감도 탁월하며 전반적인 주행 질감은 고급 그 자체입니다. 2026 제네시스 G90은 모든 면에서 경쟁 모델들을 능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당당히 어깨를 나란히 하며 고급스러움, 기술, 디자인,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갖춘 진정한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럭셔리, 성능, 혁신 중 어떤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더라도 G90은 그 기대를 충분히 만족시켜줄 수 있습니다. 이번 2026 제네시스 G90 리뷰가 유익하셨다면 Car MVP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신차 리뷰, 비교, 프리뷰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